내일 공연을 위해서 일찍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또 뒤를 보세요라뇨. 왜 그러세요? <laughs> 응? 와, 근데 방금 여러분들 짠 것처럼 다들 동시에 뒤보라 해가지고 사실 조금 오싹했어요. 이왕이면 너무 험하지 않은 친구였으면 좋겠네요. 와, 대만의 귀신은 목이 없다고요? 너무 너무 TMI인데? <laughs> 너무 너무 TMI인데? 발밑에 토시오? 그분은 일본에 계신 거 아니에요? 공포영화 중에 진짜 그 좋아했던 그 유명한 유전이랑 미드소마랑 유전, 이게 아마 같은 감독님인 것 같은데 되게 재밌게 본 공포영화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기괴한 깔 좋아하네. 맞아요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